안녕하세요. VCG입니다. 오늘은 키네마스터를 통해 유튜브 채널 로고를 이용한 자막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네마스터 실행 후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합니다. 키네마스터에서 레이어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미디어를 불러와야 합니다. 자막바를 만들기 때문에 간단하게 미디어에서 단색 배경을 불러옵니다. 이후 배경을 지워야 하기 때문에 만들려는 자막바와 확연히 차이나는 색으로 배경을 설정해주세요. 레이어를 클릭 후 미디어를 클릭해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만일 파일이 없으셔도 해당 채널의 썸네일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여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로 다운받아 사용합니다. 이후 이미지를 클릭 후 cropping을 클릭, 마스크를 활성화하여 원하는 형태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원형으로 마스크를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클릭 후 원하시는 크기로 조정합니다. 이제 자막바를 만들어줍니다. 레이어 클릭 후 손글씨 클릭, 사각형을 클릭하여 도형을 만들어줍니다. 그 후 색을 조정하여 첫 번째로 만들 도형보다 약간 더 크게 도형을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이제 자막바 형태로 배열시켜준 다음 좌측 가로점 3개를 눌러 도형과 이미지를 배치합니다. 썸네일을 가장 위로, 그 다음은 자막바의 속이 될 도형, 제일 밑은 자막바의 테두리가 될 도형으로 배치해줍니다. 이제 자막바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자막바는 해당 프로젝트에서만 사용할 수 있으므로 자막바를 이미지 파일로 만들어 여러 영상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 영상으로 저장합니다. 이후 영상을 캡처해줍니다. 그 다음 이전에 소개해드린 어플인 Eraser를 사용합니다. 어플을 이용하여 자막바만 남깁니다. 어플의 사용법을 링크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자막바를 이미지로 저장하셨다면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사용해봅니다. 편집하실 영상을 불러오신 후 레이어에서 미디어를 눌러 자막바를 불러옵니다.
이제 자막을 생성합니다. 레이어 클릭 후 텍스트를 클릭해 원하시는 자막을 작성합니다. 완료 후 자막바 안의 크기를 조절해 넣어줍니다. 위치를 조정 후 글자 색을 취향대로 변경해줍니다. 이렇게 두 개의 앱을 이용해 자막바를 제작하여 사용해봤습니다. 더 다양한 무료 편집 앱을 보고 싶다면 여기를 눌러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